마그니 그 상대는
반딘
아, 맞다.
말퓨리오.
바리안이 라그
점쟁이 서리하기. 아, 잠깐만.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불러왔으면 그거 완전 시공이응, 으붕.
가즈모단을 위하여.
근데 요새 수행사제가 별로긴 해. 아닌데, 별로 아닌데. 이거 밀고자 그냥 내가지고 상대방 빼는 것도 괜찮거든요. 스택 못 쌓게. 근데 그러다 가지짠 나오면 다 먹긴 한데. 아, 이게. 아니, 거품은 아니고 점쟁이를 쓸 거면 수행사제를 쓸 필요가 없지. 그런데 맞아, 판드랄 나오면 박살나. 판드랄 나오면 게임 박살나. 이거 타우리산 써야 되지 않을까, 이 덱? 약간 무겁거든. 타우리산 쓰면 그래도 좀. 오, 이거 크튼 나오는 거 아닙니까 갑자기?
한 판만 이기면 6급인데 응원 좀 해줘요. 8인이라 6급은 처음이에요.
아, 개글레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헤드헤드 너무해님 10,000원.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6급 갈 수 있어요. 한 판 이기면 6급인데 응원한다고요? 어떻게 하실까요? 오케이, 6급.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6급인데 한 판 이기면 6급 간다.
근데 바리안은 왜 스톰윈드 병사 나오라는데 더러운 호드새끼들만 튀어나오냐?
100%입니다. 6급 100% 가십니다. 갈 수밖에 없어.
오늘 밤 놀라움과 마법이 가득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
그거 가고 연승해가지고. 뭐야.
하늘을 뒤덮는다.
아, 다행이다. 정자 쓰고 막 이상한 짓 안 했네.
망치 맛을 보여주지.
어? 이거 밀고자 개꿀이잖아?
세상이요.
이 덱 잠깐만. 저쪽 덱 크툰 같은 거나 이런 거 빼면은. 이거 밀고자 잠깐만.
보아라, 고래 땅이 고요한 모습을.
집중합니다. 집중합니다. 집중해봅니다. 부셔버리겠어. 부셔버리겠어. 아비쿤 부셔버리겠어. 내가 진짜. 일단 잡는 건 잡는 거고.
망치 맛을 보여주지.
지금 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 할 필요 없고.
일단은 아비아나는 핸드에 없었어. 아비아나 핸드에 없었고 말리고스랑 뭐 그런 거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하수인을 내고 비고판 밀고자 낸 다음에 난투를 돌리던 마격을 치던 이런 식으로 하면 되니까 7코스트부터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저쪽도 7코스트가 아니라 9코스트부터 플레이하는 애이기 때문에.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아, 이거 오반데 마격 여기다 쓰는 거.
명예를 위해.
근데 써. 어차피 상관없는 게 난투 있어서 밀고자 난투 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아, 근데 이거 밀고자 난투 너무 아까워. 이거 5구인데? 안 지겠지. 이거 지냐 설마. 얘 이거 다 튀어냈어 지금. 너 이거 무조건이다 너는. 아 근데 야, 쿤도 여기 있는데? 아비아나가 있을까? 오케이 오케이 쓰레기.
나는 생명과 희망을.
알렉 있었어. 어? 왜 턴 종료에 불이 들어오지? 케르는 일단 바이는 죽었어. 바이는 100% 죽었어. 알렉 빠졌고, 알렉 빠졌고. 아, 근데 알렉 가지고는 만족 못해. 이게 지금 정작 중요한 건 아비아나랑 말리고스. 가젤짠도 있었네. 아. 근데 여기 막 달섬 쓰고 달섬 쓰고 이러면, 아, 근데 하긴 뭐 휘둘이 있으니까. 말리고스 한번 뺀다 내가 진짜 제대로. 어? 까마귀 우상에서 비치 우상 뒷심까지 해보겠다. 진짜 어이가 없네. 살부 다 썼고 살부도 다 쓰네 그냥. 단테의 신공님 2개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쪽도 망해도 비치 우상으로 해보겠다는 거예요. 혹시라도 밀고자에 막 망할 수도 있으니까.
날 섬긴다.
자연하네. 아, 양분 흡수. 근데 지금은 때가 아니야. 지금은 때가 아니고 확실하게 노려야 돼요. 확실하게. 아, 두라트.
경배하라.
내 아이들이 하늘을 뒤덮는다.
뭐야, 벌써 됐어? 아, 가드짠. 가드짠은 괜찮은데 말리고스 나오면 안 되거든요. 저쪽이 집어넣었으니까 그거를 비치우상 집어넣었으니까 막 꼬일 수도 있어. 오케이, 야분 상관없어. 너 이거 난투 돌리면 어떡하려고 까부냐? 진짜 개띠껍네.
나는 마법의 장수다.
어쩔 건데. 다 하셨어요? 탔어? 급속도 써? 아, 근데 이거 진짜 뭐가 살아남아야 되지? 저 무서워요. 감독관도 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여러분. 다 뽑았어. <laughs> 다음부터는 비치 노선으로 가겠다는 건데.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아, 돌겠네. 맙소사. 아, 이거 감독관 내야 돼. 이거 진짜 감독관 내야 돼.
어서 일해라.
하나는 있을 줄 알았는데. 비룡 같은 거나. 마격, 마격, 혹시 모를 마격.
아, 내가 이겼네.
아. 아니, 뭐, 그럼 저따 안 쏘면, 저따 안 쏘는데 말리고 살면 뭔 차이인데. 나 말을 나쁜 사람들아.